이천이십이 년 주식은 폭락했지만 포오원케이 투자자들은 여전히 은퇴 계좌에 적극적으로 저축했습니다. 잔 사디, 씨엔엔 비즈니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올해 주식과 채권은 금리 상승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식시장 하락은 포오원케이 투자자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의 새로운 삼 분기 데이터에 따르면 포오원케이 투자자들은 저축률과 포트폴리오 유지에서 상당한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말까지 에스앤피 오백은 연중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미국 총채권 지수는 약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 분기 평균 포오원케이 계정 잔고는 이 분기 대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포오원케이 투자자들의 평균 저축률은 십삼 점 팔 퍼센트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특히 은퇴 직전 베이비부머 세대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저축했습니다. 포트폴리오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포오원케이 투자자 중 사 점 오 퍼센트만이 자산 배분을 보다 보수적인 투자로 변경했습니다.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의 은퇴 자산관리 책임자 케빈 베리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올해 시장과 경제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포오원케이 투자자들은 장기적으로 시장에 머무는 현명한 결정을 택했습니다. 미국인의 몇 퍼센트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까? 제프리 존스, 갤럽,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이천이십삼 년 사월 갤럽의 경제 및 개인금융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육십일 퍼센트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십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 오십오 퍼센트보다 높아진 수치로 이천팔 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이는 주식이 견고한 장기 투자임이 다시 입증되었으며 미국인들은 소득 증가로 인해 주식에 더 많이 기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은 노인 연령대입니다. 주식 보유율이 높은 이유는 베이비부머 세대가 고령화되면서 주식을 계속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 세에서 사십구 세는 육십칠 퍼센트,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육십육 퍼센트가 주식을 보유합니다. 주식 투자 비율은 가계소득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연간 가계소득이 연봉 칠천오백만 원 이상인 미국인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주식에 투자 중이며 연봉 칠천오백만 원에서 연봉 일억 원 미만의 소득자는 팔십 퍼센트, 연봉 일억 원 이상의 소득자의 팔십사 퍼센트가 포함됩니다. 소득이 연 삼천만 원에서 연 칠천오백만 원 미만인 가구의 미국인 중 약 오십일 퍼센트가 주식에 투자하며 연 삼천만 원 미만인 가구는 약 이십사 퍼센트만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포오원케이에 대한 평균 수익률은 얼마입니까? 존 이건, 타임지닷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수백만 명의 미국인이 은퇴를 위한 저축으로 포오원케이 플랜에 투자합니다. 인베스트먼트 컴퍼니 인스티튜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기준 약 육천만 명의 참가자와 수백만 명의 은퇴자들은 미국의 포오원케이 플랜으로 육조 삼천억 달러, 한화로 육천삼백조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포오원케이의 일반적인 연간 수익률은 얼마일까요? 육십 퍼센트 주식, 사십 퍼센트 채권의 표준 포트폴리오 혼합을 기준으로 포오원케이 평균 수익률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입니다. 미국 투자자들 구십일 퍼센트가 포오원케이에 만족합니다. 리디아 사드, 갤럽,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포오원케이 플랜에 참여하는 미국 투자자 열 명 중 아홉 명은 자신의 포오원케이가 은퇴를 위한 저축수단으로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는 매우 만족하고 사십칠 퍼센트는 다소 만족합니다. 단지 구 퍼센트만이 약간 또는 매우 불만족합니다. 십만 달러, 일억 원 미만을 투자한 사람들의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로 상위 자산 투자자의 만족도인 구십삼 퍼센트만큼 높으며 이 결과는 자산이 적거나 많음의 차이가 없는 포오원케이의 평등주의 매력이 드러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